오늘은 파로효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파로효소는 최근 건강식품으로 주목받고 있는 효소로 주로 소화와 관련된 효능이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파로효소의 정의부터 시작해 효능, 효과, 장단점, 먹는 방법, 그리고 기타 정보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파로효소란? 파로효소는 주로 파로라는 곡물에서 추출된 효소입니다. 이 효소는 소화효소로서 음식물의 소화를 돕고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파로는 고대 곡물로 알려져 있으며 식이섬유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파로효소의 효능. 파로효소의 가장 큰 효능 중 하나는 소화 개선입니다. 이 효소는 음식물의 분해를 도와 소화불량이나 변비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파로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은 면역력 증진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파로효소를 섭취함으로써 장내 유익균의 증식이 촉진되어 장 건강이 개선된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파로효소의 효과. 파로효소는 여러 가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소화효소가 풍부하여 소화불량을 완화하고 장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둘째, 파로에 포함된 식이섬유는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 셋째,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노화 방지와 피부 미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파로효소의 장단점. 파로효소의 장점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자연에서 유래된 성분으로 안전성이 높고 부작용이 적습니다. 또한 다양한 효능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건강관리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개인의 체질에 따라 효과가 다를 수 있으며 과다 섭취 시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파로효소의 먹는 방법. 파로효소는 일반적으로 분말 형태로 제공되며 물이나 음료에 섞어 섭취할 수 있습니다. 하루 권장 섭취량은 제품에 따라 다를 수 있으므로 제품의 라벨을 참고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식사 전이나 후에 섭취하면 소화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기타 정보 및 주의사항. 파로효소를 섭취할 때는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 경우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둘째, 특정 질환이 있는 경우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건강한 식습관과 함께 병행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파로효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건강한 소화와 장 건강을 위해 파로효소를 고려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